우리의 학생과 청년들은 역사의 고비마다 불의에 항거하며 정의를 세웠습니다. 1960년 봄도 그랬습니다. 이승만 정권이 집권 연장을 위해 부정선거를 획책하자 이곳 저곳의 고등학생들이 먼저 일어났습니다. 2월 28일 대구의 고등학생들이 그 위대한 일을 시작했습니다. 3월 8일에는 대전의 자랑스러운 고등학생들이 떨쳐 나섰습니다. 그 무엇도 피 끓는 학생들의 정의감을 가두지는 못했습니다.
정의로운 세상, 그곳으로 가자!
대전고 학생들은 학교 담장을 넘어 대흥로에서 유세장인 공설운동장까지 학원 자유화와 민주선거 등을 외치며 행진했습니다. 부상자가 늘어나고 경찰의 폭행과 연행이 계속됐습니다. 학생들은 굴복하지 않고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대전상고 학생과 시민들도 동참했습니다. 시위자는 1,600명으로 늘었고 시위는 사흘이나 계속됐습니다. 대전의 38민주의거는 3.15 마산의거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4.19 혁명으로 불타올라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며 이 땅에 처음으로 민주주의다운 민주주의를 실현했습니다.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앞으로도 정부는 38 민주의거를 포함한 모든 민주화 운동을 옳게 평가하고 유공자를 더 찾아 합당하게 예우하겠습니다. 59년 전 학생들이 꿈꾸던 민주주의의 완성을 위해 정부는 더욱 노력하겠습니다.